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다빈손 산체스. 공간으로 패스. 던지기. 루카쿠. 무티뉴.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코너킥 찬스입니다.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루카쿠 들어갑니다. 자, 박스 안쪽 살피면서 반칙을 당했습니다. 무티뉴, 후벤 네베스, 무티뉴 끊어냅니다. 길게 앞쪽으로 보냅니다. 루카쿠, gomez, 파푸 gomez, 골!
전북현대모터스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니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스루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드리블합니다. 반대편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가로채갑니다. 뒷공간으로 후벤 네베스 끊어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후이 파트리시오 길게 앞쪽으로, 전방으로 길게. 좋은 찬스. 파푸 gomez 골! 2점 차로 벌어집니다. gomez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gomez 두 골을 기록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전북현대모터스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코너킥 주어집니다. 헤더!
아,
위험했습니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슛! 시도는 좋았지만 아쉽습니다. 후벤 네베스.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gomez. 공중으로 스루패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후벤 네베스. 온사이드. 후벤 네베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스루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다행히 빗나가네요. 수비에 문제를 보이고 있는데 재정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페드로 뒷공간으로 무티뉴. 전북현대모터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슛! 이걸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후벤 네베스, 무티뉴 앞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후벤 네베스 어디로 보낼까요? 역습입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끊었습니다. 루카쿠, 루카쿠, 골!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gomez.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볼 좋네요.
전북현대모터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반대편으로 스루 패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루카쿠, 후벤 네베스 치고 나갑니다. 전북현대 슈팅! 은돔벨레 슈팅 시도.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무티뉴 뒷공간을 노립니다. 기회입니다.
알레한드로 gomez 공간으로 패스. 옵사이드가 아니군요. 전북현대모터스 볼을 되찾아옵니다. 후벤 네베스, 무티뉴. 경기 종료. 전북현대모터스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